쉐보레 임팔라 차량입니다. 누수로 입고됐는데요. 트렁크 누수. 임팔라 차량들은 좀 찾아보시면 누수와 관련돼 있는 원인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사고가 없어도 이런 고무나 뭐 테일램프 관련해서 물이 들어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이렇게 부품을 바꾸면 됩니다. 그거는 방수라기보다는 그냥 부품에 문제가 생겨서 교환을 하는 거라 부품을 교환받으면 되는데, 고객님께서 혹시나 그쪽에서 물이 들어오는 게 맞는지 체크를 원하셔서 저희가 관련 부분을 탈거하고 전체적으로 세 포인트, 저기 샤크 안테나, 지붕에 있는 안테나부터 뒷유리, 트렁크도 세분화해서 누수 테스트를 할 겁니다. 문제가 어디서 발생되는지 확인해 볼게요. 영상으로 촬영해 보겠습니다. 임팔라 트렁크 누수로 입고됐습니다. 쉐보레 차량들은 수입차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부품들이 일반 현대 기아보다 굉장히 비쌉니다. 이런 트렁크 고무도 비싸요. 10만원대가 넘어갑니다. 지금 보면 트렁크 바닥 이 매트 쪽에 물이 굉장히 많이 묻어 있죠. 그러니까 물이 증발하면서 여기서 흡수된 겁니다. 흡수. 그리고 이 스페어 타이어 있는 부분도 다 물입니다. 제일 궁금한 물이 어디서 들어오는지, 정말로 부품만 바꾸면 끝나는 일인지, 아니면 정말로 어딘가가 문제가 생겨서 방수를 해야 되는지. 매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부품을 바꾸는 거는 방수 아닙니다. 그냥 그건 부품을 바꾸면 되니까 원인부터 확인해 볼게요. 물이 꽤 있네요. 일단 내시경 카메라 이용해서 혹시나 이 안쪽에도 물이 좀 있는지 보고 있거든요. 물자국이 살짝 있어서 이 부분도 좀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임팔라 트렁크 누수로 입고된 차량인데요. 누수는 먼저 재현이 돼야 됩니다. 원인을 확인하기 위해서 들어왔고, 만약에 부품이 문제면 그거는 부품을 바꾸면 되는 거예요. 다른 곳에서 물이 들어오는 건지 부품이 문제인지 확인해 볼게요. 지금 테스트합니다. 저희가 두 번 테스트 할 거예요. 예, 이번에는 수압으로 테스트합니다. 저희가 1차, 2차 테스트하고 재현이 안 되면 매장 내부의 장비로 한번 더 할 겁니다. 누수는 재현이 돼야 방수할 수 있어요. 문제 있는 부분을 찾아야, 당연히 부품이 문제면 문제 있는 부분을 찾아야 부품도 교환할 수 있는 거고요. 테스트 해볼게요. 지금 물소리 들리죠? 지금 트렁크 안에 있습니다. 지금 테스트하고 있고요. 이게 물이 어디서 들어오는 거예요? 여기 물이 있는데요? 여기에 물 차는 거는 부품을 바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말고 지금 여기 물 들어오고 또 한 줄기가 또 생겼잖아요. 여긴데 이 차는 여러 군데서 물이 들어오네. 잠깐만, 정확하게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여기는 맞아요. 이 테일램프 많이 알고 계시죠? 이쪽은 부품을 바꾸면 되는 거고, 그거 말고 지금 물이 두 줄기가 더 보이잖아요. 이건 다른 이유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 이 차 여기서도 물이 들어오죠. 이렇게 두 줄기가 총 원인이 여기 하나, 여기는 부품을 바꾸고요. 나머지 여기는 이 접합부라 부품을 바꿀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총 3포인트 원인 찾습니다. 운전석이요.
여기도 지금 물 시작점이 여기 테일 램프죠. 이거는 여기 부품을 바꾸면 되는 거예요. 닦아볼게요. 네, 얘는 접합부에서 시작되는 물이 아니잖아요. 트렁크 누수로 입고된 임팔라 차량이고요. 지금 물을 뿌려서 누수 테스트 해보니까 운전석에서 3포인트, 조수석에서 2포인트, 좌우 공통점은 테일 램프 쪽에서 물이 차서 들어오고요. 나머지는 이 접합부 쪽에서 물이 들어와서 그 부분은 방수가 필요해 보이고요. 테일 램프 쪽은 아마도 부품만 교환하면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확인해 볼게요. 지금 저희가 출고 전에 매장에 있는 장비로 테스트하니까 여기 이렇게 보이시죠? 물이. 이거는 이 고무를 바꿔야 됩니다. 고무를. 이렇게 물이 이런 식으로 들어오면 여기 보이죠? 고무를 뺐는데 고무 안에 물이 보이는 거는 고무가 안에 유격이 생기고 안에 실 같은 게 생명을 다해서 그래요. 고무를 교체하시면 이런 문제가 안 생깁니다. 방향은 여기 구멍 있는 부분이 바깥쪽, 하나가 얇고 하나가 넓죠. 얇은 쪽이 안쪽. 보통 이게 센터 기준인데 이쪽으로 껴져 있네요. 고무 재고가 있어서 품번 이겁니다. 임팔라 순정 웨더스트립 트렁크 고무요. 그래서 지금 교체했어요. 기존 거 여기 있고요. 누수 문제로 입고된 임팔라 차량입니다. 지금 이 테일 램프 쪽은 부품을 바꿔야 되는데 범퍼가 테일 램프를 누르고 있어요. 조립될 때요. 그러니까 이쪽에는 따로 볼트가 좌우에 하나씩, 밑에 클립 4개, 나머지는 끼는 방식으로 조립이 됩니다. 이런 프레임에 차체, 그죠? 운전석에 3포인트, 트렁크에 2포인트. 탈거한 김에 만약에 반대편에서 문제가 됐던 부분은 이쪽도 보면서 보강 작업이 필요하면 작업을 할게요. 임팔라 트렁크 누수로 입고된 차량입니다. 만약에 이 테일 램프에서만 물이 들어오는 게 확인이 되면 그거는 부품을 교체하시면 되는데, 지금 이 차는 접합부에서도 그리고 저 밑에 다른 쪽에서도 물이 들어와서 방수 수리가 필요해서 작업하고 있습니다. 찾은 게 이쪽, 여기에서 물이 차서 들어와요. 좌우 다. 여기 물이 스며들어서 들어옵니다. 여기 안에 보면 물자국이 많죠. 네, 여기도 그렇고요. 부품을 얘를 하나 교체할 거예요. 주문해서.
이게 혹시 모르니까 부품을 교체해서 테스트해보고 문제가 없는지 확인이 필요할 것 같아요. 네, 품번 저희가 미리 구입한 한 세트가 있네요. 재고 확인하니까요. 네, 멕시코 리타 맞다. 그죠? 일단은 얘를 교체해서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예, 안에 묻어있던 이물질 싹 닦아냈고요. 이게 이제 기존에 붙어있던 부품인데 이물질도 많고 안쪽에 이래서 물이 들어가나 봐요. 그리고 텐션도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두께가 숨이 좀 죽은 것 같아요. 일단은 저희는 새 부품으로 교체를 할 거고, 교체할 때 완벽하게 건조하고 이게 양면이니까 프라이머를 발라서 밀착을 높인 다음에 완벽한 FM 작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 고무 교체하면서 양면이 붙는 부분은 세척하고 프라이머로 한 번 더 마무리, 드라이 건조 다 했고요. 부품 교체해 볼게요. 예, 지금 부품 교체했습니다. 텐션이, 와, 여기 보시면 새 부품 숨이 많이 죽었죠. 차이가 봐봐요. 새 거, 기존 거 딱 봐도 틀리죠? 높이가. 반대편도 같은 방법으로 이물질 제거, 드라이 건조, 프라이머 작업, 부품 교체 진행해 보겠습니다. 테일 램프에 들어가는 스폰지 지금 바꾸고 있는데요. 말씀드린 대로 테일 램프도 이물질 제거, 드라이 건조, 프라이머 작업해서 꼼꼼하게 작업하고, 여기도 바디 부분이죠. 바디도 이물질 제거하고 건조하고, 저희가 이 주변을 이렇게 좀 프라이머를 한 번 더 잘 고정이 되라고요. 작업하고 테스트 해볼게요. 좌우 테일 램프 조립했고요. 운전석에 2포인트, 그 다음에 조수석에 1포인트 추가적으로 방수 문제가 있어서 그 부분 방수하고 경화된 다음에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 안쪽에 있는 그 스폰지를 바꾸니까 조일 때 느낌이 아예 틀린 것 같아요. 아까는 그냥 쉽게 풀렸는데 지금은 아주 짱짱하게 조립이 되는 게 느껴져요. 누수로 입고된 임팔라 차량인데요. 여기 보면 물이 이렇게 증발되면서 올라온 겁니다. 네, 여기도 있죠? 한번 석션하고 햇빛에 자연 건조할게요. 출고하기 전까지요. 드라이기도 한번 돌릴 거예요. 맡기기 전에. 문제 있는 부품은 교체했고요. 운전석에서 2포인트, 조수석 1포인트, 물이 추가로 들어오는 걸 확인해서 방수했습니다. 지금 경화된 거 확인했으니까요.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테스트는 매장 내부에 장비 이용해서 폭우를 재현, 물이 트렁크로 또 들어오는지, 부품 교체 후 괜찮은 건지 확인해 볼게요. 트렁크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용해서 테스트 해볼게요. 방수가 잘 된 건지, 부품 교체 후 문제는 없는지. 여기요. 여기는 좌우 다 부품을 교체했어요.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지금 트렁크 안에 있어요. 네, 여기 물 들어오던 거 이상 없는 거. 여기도 부품 교체 후에 깨끗하네요. 물 들어오던 테일램프 깨끗하죠. 여기에 물이 고여서 들어왔어요. 반대편 여기도 깨끗합니다. 마무리할게요. 자동차 트렁크 누수 수리는 장비빨 캡틴홍.